안녕하세요, 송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영상은 스케이트보드 질문 중에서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스케이트보드 사이즈를 어떻게 골라야 하나요? 저는 발이 뭐 220인데 어떻게 골라야 되나요? 키가 180인데 무슨 사이즈가 맞나요? 이런 스케이트보드 사이즈에 대한 질문이 가장 많기 때문에 오늘 사이즈에 대해서 정확히 한번 알아보는, 어떤 사이즈가 자신에게 가장 맞는 사이즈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이트보드 사이즈 선택 요령. 일단 첫 번째는 스케이트보드 사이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이트보드는 한 7.2, 요 정도 보드가 한 7.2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이렇게 작은 사이즈, 그러니까 7.0에서 그러니까 7. 초반대 사이즈부터 9인치가 넘는 그런 사이즈의 다양한 사이즈 폭을 갖고 있습니다. 스케이트보드의 평균 사이즈인 요 넓이가 8인치로 봤을 때 이 길이는 보통 한 31 중반대, 초중반 정도가 통상적인 사이즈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즈가 좁으면 당연히 길이도 31에서 더 작아질 거고, 사이즈가 더 넓어지면 길이도 좀 더 넓게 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일 작은 사이즈 때는 7점 초반대 사이즈가 제일 작은 사이즈인데, 이런 보드들 7점 초반대 사이즈 제일 작은 사이즈인데, 이 사이즈 때 보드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뭐 유치원 6살, 7살, 8살, 9살, 초등학교 저학년, 키가 좀 작은 친구들, 발이 뭐 210, 220, 200 뭐 이렇게 220 미만, 200에서 180에서 220 사이 정도 대의 친구들은 키도 좀 작겠죠. 그러면 키도 뭐 한 110, 120, 130 이 정도 되는 친구들은 7인치 사이즈의 초반대 보드를 선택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 7인치 중반, 뭐 7.4에서 7.6 뭐 그 정도 대는 그거보다 조금 더 큰 친구들, 키도 한 130 정도 대에 120에서 130 중후반 때까지, 그리고 발 사이즈도 한 뭐 200, 210에서 한 230까지, 240까지가 이렇게 7점 중반대에, 7인치 중반대의 사이즈를 선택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보통의 여성분들은 한 7.5, 6에서 8인치 사이 정도. 그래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230, 240, 250인 경우에는 한 7.6인치, 7.75인치, 7.87인치 정도의 사이즈를 선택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게 7.75인치 정도 돼서 보통 여성분들이라든지 초등학생들이 가장 선호하는 사이즈, 가장 맞는 사이즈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사이즈는 사실은 제가 대략적인 것들, 평균적인 사이즈 말씀드린 거고요. 정답은 없습니다. 좀 더 크게 쓸 수도 있고 좀 더 작게 쓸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차후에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남성들의 평균 사이즈를 보시면 이렇게 8인치가 보통 남성들의 평균 사이즈, 발 사이즈가 뭐 250에서 뭐 270 사이, 75 사이 정도 대가 8인치를 가장 많이 쓰고요. 가장 평균적인 제일 많이 나가는 사이즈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큰 발이 270 이상, 280, 뭐 85 이렇게 발이 좀 크고 키도 좀 크다. 남자 아까 평균 8인치는 뭐 키는 대략 한 170에서 175 사이, 170 좀 안 되시거나 165에서 폭을 조금 더 잡으면 165에서 180 사이 정도는 8인치 정도를 쓰시면 될 것 같고, 170 후반에서 182 키가 넘어가신다든지 발 사이즈가 275 이상 좀 넓으면 이렇게 뭐 8. 요거는 소분의 8.18인치인데 이렇게 8.18인치, 8.2인치, 8.25인치, 뭐 8.3인치 이렇게 8인치 초반대 보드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사이즈별로 스케이트보드 사이즈별로 해서 발 사이즈랑 신장을 대비를 해서 본인에게 맞는 사이즈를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여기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사이즈를 책정하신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메인 사이즈는 뭐다? 그냥 8인치가 남성 표준의 메인 사이즈는 8인치라 보시면 되고, 여성분들은 표준이 뭐 7.75 정도가 표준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초등학생 친구들도 7.75 정도 표준이면 될 것 같고요. 거기서 이렇게 조금 더 크게 쓰실 수도 있고 작게 쓰실 수도 있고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또 다르게 책정하는 방법은 이제 기본적으로는 지금 발 사이즈와 신장에 따라서 여러분들 사이즈에서 알려드렸고요. 또 자기가 타는 스타일에 따라서 보드도 좀 큰 걸 쓸 수 있고 좀 작은 걸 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로 바닥에서 스트리트에서 플랫한 이런 바닥에서 트릭 같은 거 돌리고 이런 것들을 많이 한다고 하면 약간 작은 사이즈를 쓰실 수가 있고요. 기물을 이용한다든지 파크를 탄다든지 이렇게 미니 파이프도 좀 큰 파이프를 탄다 그러면 내가 원래 8인치 정도가 맞다 그러면 8.25라든지 좀 더 크게 가실 수가 있고, 그리고 어린 친구들도 내가 7.5인치를 써야 되는데 파크 기물을 탄다 그러면 뭐 7.75, 7.875 이렇게 조금 더 크게 가실 수도 있습니다. 여성분들도 마찬가지고요. 파크나 기물을 많이 이용한다, 파이프를 많이 탄다 그러면 조금 더 길게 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바닥에서 플랫한 데서 또 주행을 많이 하시면 약간 사이즈 크게 가실 수도 있고요. 나 트릭 돌리는 거를 좀 많이 하고 싶다, 이렇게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하면 좁게 짝 사이즈를 작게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본인의 몸무게에 따라서도 조금 더 가볍게 쓰고 싶어서 사이즈 약간 작게 갈 수도 있고요. 좀 더 크게 갈 수도 있고요. 또 방금 얘기했던 스타일이라든지 표준적인 평균적인 그런 사이즈 상관없이 조금 더 크게 가셔도 상관없고요. 조금 더 작게 가셔도 상관없고, 자기가 스케이트보드 탔을 때 가장 이 사이즈가 가장 어떠한 트릭이라든지 내가 어떤 라이딩을 했을 때 가장 좋은 사이즈가 바로 본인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이즈 말고 또 쉐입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선택 사항이 있는데, 일반적인 이렇게 스케이트보드는 앞뒤가 이렇게 동일하게 nose tail, 앞을 nose라고 하고 뒤를 tail이라고 하는데 앞뒤가 거의 동일하게 약간은 차이가 있지만 눈으로는 판단이 안 되게 거의 동일하게 이렇게 키커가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트릭을 할 수 있게 되는데 그렇게 휘어져 있는 것들을 concave라고 하는데 낮게 휘어져 있는 거를 low concave, 그리고 보통의 데크들은 이제 중간 middle concave가 있고 자트 중에서는 이렇게 high concave, concave가 많이 nose tail이 많이 올라와 있고 이 부분도 많이 이렇게 휘어져 있는 것들이 high concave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shape에 따라서 일반적인 이런 shape랑 이렇게 이거 old school인데 약간 뒷모양이나 앞모양이 조금 틀리죠. 이런 제품들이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풀 스케이트라 해서 수영장에서 타는 그런 bowl을 타는 그런 shape도 되고, old school 옛날에 스케이트보드 초창기 때 shape, cruiser board 스타일의 shape, 이런 것들도 shape가 있습니다. 자, 이런 보드들도 old school shape, cruiser board 스타일의 shape죠. 그래서 bowl을 많이 타고 park에 타시는 분도 이거 타시는 분들도 있고 또 주행이라든지 파이프 타시는 분도 타시는 분도 있습니다. 이것도 정답은 없는 거고 여러분의 원하는 본인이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앞뒤가 거의 동일한 스케이트보드의 shape를 많이들 쓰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스케이트보드 사이즈 정확하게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그냥 표준 사이즈, 남성 표준 사이즈는 7.75에서 8인치 초반대 이렇게 통상적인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여성이라든지 아동이라든지 작게 가면 8인치 안쪽으로 이렇게 7인치 쪽으로 쭉 가시면 될 것 같고, 키가 크다든지 발이 크다든지 아니면 내가 파이프를 탄다든지 그러면 자기 기준보다는 조금 더 큰 쪽으로 가시면 될 것 같고, shape에 따라서 low concave, middle concave, high concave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보통의 보드들은 middle concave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떤 브랜드에 따라서는 이렇게 concave가 정확히 낮아 있어서 여러분들이 그걸 선택할 수 있고, 일반적인 스케이트보드는 이렇게 앞뒤가 거의 똑같은 이러한 shape를 가지고 있고, 또 old school shape, 뭐 poor shape라고 해서 이렇게 bowl이라든지 약간 옛날스러운 멋이 있는 이런 old school의 shape도 있다. 그건 여러분의 선택사항이다. 이렇게 구분하셔서 여러분들이 스케이트보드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해 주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Peace.
And perfectly cool.